아, 지금 한국은 역사의 분기점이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바로 그냥 이번에는 국내 문제를 한번. 보안법 없애면 어떻게 될까요? 폐기해버려요.
예. <clears throat> 그 보안법 없애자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이런 법이 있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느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도 자기 나라를 반역하는 법을 자유롭게, 자기 나라를 반역하는 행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허락하는 나라는 지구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은 국가보안법은 대한민국 반역 금지법이라고 말씀해도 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그것을 없애겠다는 것은 음. 대한민국 반역을 마음 놓고 그리고 마음대로 하더라도 그것이 죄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을 만들겠다라고 얘기하는 거가 되는 것이죠.
음.
세계에 그런 나라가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처한 상황이 음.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상황입니다.
음,
제가 얼마 전에 무슨 그 예비역 장군이 주적을 국방백서에서 정한 나라는 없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맞아요.
세상에.
주적을 정한 나라가 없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 세계에서 음. 나는 너를 죽이고 싶어 어. 라는 적을 가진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아,
어, 이 세계에서 나는 너를 죽이고 싶어, 나는 너가 없어지는 세상이 나의 목적이야 음.
하,
라는 유일한 적국을 가진 나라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어느 나라도 주적을 밝히지 않았다고 우리도 밝히지 않을 상황이 되는 것은 아니죠. 미국 같은 데도 보면은 미국은 우리보다 더한 법이 있습니다.
음,
Un-American 해가지고 미국, 미국 사람답지 않은 행동을 못하게 하는 법이 있었어요.
이야, <laughs> 이야,
어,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답지 않은 행동을 못하게 하는 법은 없습니다. 한국은.
자,
예, 그냥 다만 우리나라를 없애버리겠다. 북한에 보면은 헌법 있고 헌법보다 높은 게 노동당 규약입니다.
그렇지.
노동당 규약에 보면은 온 사회를 주체 사상이 지배하는 곳으로 만들겠다가 조선 노동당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다 주체 사상이 지배하는 나라로 만들겠다가 음. 북한의 목적인데 그거를 하면 안 된다가 대한민국의 국가보안법입니다. 근데 그거를 지금 없애겠다라고. 그러니까 저는 쉽게 얘기하면은 국가 반역질을 마음 놓고 하겠다라는 그렇게밖에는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보다 더 큰 충격이 뭐냐. 헌법을 개헌하겠다. 헌법을 없애겠다.
그렇죠.
그래서 자유자 다 빼버리겠다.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그게 이제 지구의 국가가 그 성립하는 데는 법칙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어느 나라든지 자기 나라가 이런 나라다라는 것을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로 republic입니다. 공화국이.
네.
그게 국체인데 republic이라는 것은 한 사람이 통치하는 나라가 아니라 국민의 다수가 통치하는 나라다. 그리고 민주라는 것은 정치체제입니다. Democracy.
음.
국민의 선거에 의해서 정치가들이 뽑아주고 국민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이 정치를 한다. 그게, 그게 정체 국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체는 공화국, 정체는 민주주의. 그리고 이 나라를 엮어가는 그 사상은 자유시장 경제입니다.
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음.
그래서 자유시장 경제, 자유민주주의. 그래서 어느 나라든지 그 국체를 얘기하는데 지금 헌법을 바꾸겠다는 건 그 부분을 바꾸겠다는 소리입니다.
음.
대한민국이 그런 나라가 아닌 나라로.
음.
그러니까 김정은처럼 한 놈이 통치하는 나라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통치하는 나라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참. 음.
근데 그, 그 말에 제일 자유, 그러니까 혼자 통치하는 거, 그리고 공산주의에 반대하는 그 개념이 자유입니다. 자유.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이 단어를 빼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몇십 년 헌법이 있는데 이거를 고치겠다는 얘기가 바로 국체와 정체를 바꿀 수 있다라는 그 의도를 가지고 이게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기가 막. 자, 우리 박수하겠습니다.